이 부러진 낚싯대예요. 이게 낚싯대 이제 보시면은 초리대 끝이 이제 낚시하다가 이제 부러졌는데 뭐 가끔 이럴 때가 있죠. 근데 요런 낚싯대로도 굉장히 조과가 좋은 채비만 있으면은 이 어려운 봄 시즌에 충분히 많은 양의 조과를 낚을 수 있다. 이런 걸 제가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쓰는 웜은 예, 이제 쉐드웜이고요. 특이한 게 여기 보시면은 채비를 어떻게 결속을 했냐면 그냥 가운데를 여러 번 묶었습니다. 뭐 다른 거 필요 없고요. 바늘도 없어요. 이거 없어도 충분히 조과가 좋습니다. 자, 이제 캐스팅을 해볼 텐데요. 자, 자, 이제 캐스팅을 할 때 중요한 게 있어요. 그 물가나 이제 그 이런 뭐라 그래? 이제 shallow 쪽에 던지는 것도 중요한데 봄철에는 이제 shallow나 이제 얕은 물가 쪽이 좋잖아요. 그런 데다가 이제 던질 때 꼭 이 마법의 주문을 외우면서 해야 됩니다. 요즘 유행하는 걸로 하면 이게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무야호 외치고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자, 무야호 캐스팅. 예, 입질 오죠? 제 양념펀치 입질 왔죠 방금? 네, 환장합니다. 어이구! 환장하죠? 이제 다른 쪽으로 캐스팅? 캐스팅? 네, 액션법은 가만히 있는 것보다 <laughs> 좀 멀리 던져주는 게 좋아요. 예, 환장을 하면서 멀리 던지면 던질수록 아주 환장을 합니다. <laughs> 아, 아, 미치겠네. 예, 입질, 입질, 입질. 잡았습니다. 어, 예, 아, 아, 터졌어요, 방금. 아, 이게 끌어갈 때 제가 후킹을 해야 되는데, <laughs> 후킹을 못 해가지고, 아, 물었다 놓쳤습니다. 어, 입질 다시 오죠? 입질. 자, 무야호. 무야호. 아, 아, 야, 또 후킹 실패했습니다. 아, 아, 어, 드랙 엄청나네요. 예, 어, 들으셨어요? 쭉 끌려갔습니다. 예, 입질, 입질, 입질. 아! 아! 자, 이제, 자, 쭉 끌고 갔는데, 한번 당겨보겠습니다. 아, 어, 어, 이거 힘이 엄청나. 어, 입질, 손맛. 와, 손맛 미치겠다. 어, 어, 예, 바람이 엄청나게 부는데.
아, 아, 바람이. 안 돼, 안 돼. 야, 잡을 수 있어요. 잡을 수 있어요. 잡을 수 있어. 어, 어, 저 진정하고, 진정하고, 진정하고. 살살, 살살. 아, 이게 혼자 하니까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액션캠이 필요해. 어어어. <laughs> 네, 끌고 왔습니다. 잠시만. 어. 감았어요, 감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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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았어. 야, 감았어, 감았어, 감았어. 어. 네. 그걸 발밑까지, 발밑까지 오다냐. 와. 아, 잡기 너무 힘듭니다. 하여튼 그래도 입질은 충분히 <laughs> 손맛이 배스보다 좋아. 미치겠다.